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에 대한 고민 해결 스마트정실장입니다. 어, 오늘은 광주 계시는 고객님께서 아내분이 운행하실 차량으로 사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대 어, 모닝차 경차 차량을 찾으시는 분께서 연락을 주셔가지고 어, 광주에 있는 차량으로 제가 선별을 완료했고 그 차량을 검수하기 위해서 딜러분께 전화를 했는데, 일단 뭐 미미랄지 이런 부분에 대한 수리는 완벽하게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특이사항으로 본인이 지금 차량을 운행 중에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뭐 간혹 차량에 어, 문제가 있어서 매입 후에 안 팔리는 차량을 이렇게 딜러분들이 타고 다니는 경우가 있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약간 차 상태가 좋겠나 이런 의심을 하고 일단 차량을 확인을 했습니다. 근데 아니나 다를까 미미 쪽은 수리를 해놔서 그런지 엔진 컨디션 자체는 어, 진동이랄지 이런 부분은 되게 좋았어요.
강풍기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 한낮에는 영하 삼 도, 낮 바람의 달리로 광주는 일 도선에 그칩니다.
엔진 소음도 좋았고. 근데 그 엔진룸을 열어서 확인해 본 결과 위쪽 뭐 헤드 커버 쪽이랑 뒤쪽 프론트 케이스 쪽으로 전반적으로 누유가 너무 심하게 있는 상태였어요.
바람이 강하게 불어서
그리고 뭐 바닥 오일 팬 쪽도 어 이제 좀 띄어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뭐 전반적으로 엔진의 누유가 많이 심한 상태였고, 그 다음에 뭐 외관적인 부분은 뭐 이 정도 금액대, 이 정도 키로수, 이 정도 연식이면 어 나름 괜찮다, 내부 컨디션도 뭐 흡연이랄지 그런 거는 없어서 괜찮다 싶었는데, D에서 R, R에서 D 이렇게 변속을 할 때 미션 충격이 너무 심하게 올라오더라고요. 이 부분은 분명히 뭐 미션에 문제가 있는 상황이고, 또한 하부 쪽, 예, 뒤쪽 하부 컨디션을 봤는데 지금 뭐 눈길에 운전을 하셔가지고 좀 젖어 있는 상태이긴 했지만 어, 그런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부식이 좀 올라온 상태였기 때문에 이 세 가지 누유랑 그 다음에 미션 충격, 어, 하부 부식 이런 내용으로 본 차량은 어, 구매를 안 하는 것으로 그렇게 좀 결론을 내렸습니다. 고객님은 토요일날 방문을 하신다고 해가지고 어, 좀 추려놓고 고객님이 오시면 같이 보던지 아니면 제가 또 시간을 내서 먼저 선별을 해 놓던지 그렇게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이 금액대의 모닝들, 어, 관리 잘 된 차량들도 있지만 아무래도 키로수가 뭐 십만 킬로가 넘어가는 차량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어, 뭐 누유랄지 그 다음에 뭐 미션 충격, 그 다음에 하부 소음, 뭐 부식 상태, 외부 내부 컨디션 이런 거를 종합적으로 좀 봐가지고 매물을 선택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어, 그 중에서 좀 여러 대를 봐보고 그 중에서 좀 내용 괜찮은 어, 차량으로 선별을 해서 고객님께 추천을 드리는 그런 방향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오늘 영상에서도 느꼈듯이 어, 사이트상에서 매물 내용은 되게 좋아요. 사진도 좋고 뭐 누유도 없다고 체크돼 있고, 그 다음에 뭐 미션이랄지 이런 것도 뭐 좋다 하고, 특히 뭐 딜러분들께서도 어, 차 좋다, 뭐 자기 차를 판매하는데 아, 제 차 안 좋아요 그럴 딜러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그 내용은 어디까지나 그냥 참고만 하실 뿐이고, 정말 중요한 거는 차량을 어, 직접 확인을 해야 된다는 거. 그러면은 사이트상의 내용과 이런 내용들이 좀 많이 차이가 다소 있으니까 이런 부분을 좀 고려하시고 그 다음에 구매를 결정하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다행히 지금은 이제 뭐 눈이 그쳐가지고 좀 다른 데를 이동을 하려고 하는데, 어, 눈길 안전운전 하시고, 어, 마지막 막바지 추위가 좀 매서운 것 같습니다. 감기 유의하시고요. 경기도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이리저리 좀 힘든 상황인데 모두들 힘내시고, 예, 다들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중고차에 대한 고민 해결 스마트 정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